야, 이 배들 봐라 이거. 야, 이거 실화니 이거 배? 야, 이거 배 실화야? 아, 진짜 모든 배들이 외연도로 다 왔네. 오. 가볼까? 안녕하세요, 후루기TV 후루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주 영상 업로드를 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해요. 일단 뭐 낚시는 계속 다니긴 했는데 좀 핑계를 좀 대자면 좀 사업장도 옮기고 좀 거처도 옮기고 좀 일이 많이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제가 좀 스트레스를 푸는 이 공간이 낚시거든요. 그래서 뭐 촬영하고 뭐 편집하고 뭐 이런 좀 스트레스는 하고 싶지 않아서, 아니 뭐 스트레스라기보다는 그냥 오로지 낚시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좀 촬영 및 뭐 영상 업로드는 하지 못했어요. 너무 죄송하고, 오늘은 영상을 좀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 아웃물, 높은 물때라서 좀 국내만 거는 지금 다 껄물이 진 상태이기 때문에 대부분 지금 광어배들이 지금 다 외연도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오늘의 좀 관건은 주말 pressure를 어떻게 좀 극복하느냐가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많은 마리수가 나올 거라는 생각은 안 하고 5마리를 목표로 해서 열심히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사이드 up! 오늘 왜 이래?
웜이 없어졌어. <laughs>
원반 물어갔어?
아, 사이즈, 아, 좀 돼 보였는데. 아, 씨. 아, 진짜 묵직했는데. 아, 그래. 놓치면 원래 뭐 메다지 뭐. 아, 진짜 아깝다. 아, 씨. 아, 연질대라서 그래 이게. 아, 씨. 존나 박아줬어야 되는데, 씨. 경질로, 씨. 히트! 광어야, 오케이. 오, 씨.
기다렸어요. 빠져라, 씨.
<laughs>
릴링 안 하는 거 봐.
아, 진짜 힘들다. 안 해도 될 것 같아.
나이스!
<laughs> 오씨. 광어 한 마리 잡기 진짜 힘들다. 광어 한 마리 잡기 힘들어. 분위기 탄다 이제. 아, 후킹을 잘못했어. 아, 씨, 흥분해가지고. 아, 씨. 흥분했어. 아, 그래도 뭐 안 놓쳤으니까. 지금 외연도에 광어배들이 엄청 많습니다. 다 지금. 아, 아웃물 높은 물 때라 가지고 중내만 거는 다 지금 물이 뒤집어졌어요. 그래서 자, 지금 외연도권으로 몰렸거든요. 아, 뭐 쉽지 않은 상황인데, 일단 극복해야죠. 일단 주말 pressure도 있고, 아, 일단 끝까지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5마리 이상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 좋다. 아우. 아, 좋아, 좋아.
Why you always so worried about me?
마이크 수음이 잘 되지 않았고 잡음이 너무 심해서 잠시 음악으로 대체하겠습니다.
Don't worry. Yeah. A couple million plays when I drop with no promo. Fuck a label. The kid is going solo dolo. And fuck a job, cause I'm ballin' off that EDD. No Tesla, swerving on the PHC. Never went for the money, it keep coming at me. They asking for the cheat sheet, but ain't nothing to see. Cause I'm just a super saiyan, if you know what I'm saying. Bad bitch, got you lit on energy, I'm vibrating, so don't worry about me. Why you always so worried about me? Yeah. No, no crib, hidden hills where they can never see me. Satnam in the garden, bitch doing kundalini. No bikini, tits out eating top grade sashimi. When he see me, he gon' slurp it up like linguine. Yeah, got the bag, pop the tag, rock the swag, yeah. Ain't a that, yeah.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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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사이즈 돼! 사이즈 된다. 오! 아, 이거 장난치면 안 돼. 장난치면 안 돼. 선장님한테 혼나. 오! 야, 사이즈 된다, 이거.
어우, 광어 맞아? 이렇게 했는데 울어?
아, 근데 우럭이면 어떡해. <laughs> 아니, 우럭은 절대 아니야.
오도방정 다 떨었는데.
아, 근데 입질이 되게 좀 그랬어.
좀 큰 우럭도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우럭이야.
광어 맞아.
아까 그러다가 저 후루꾸님 우럭 넣었어. 광어 맞아.
좋아, 좋아.
확실히 광어죠?
우!
광어다. 예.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나 이거 많이 빠뜨렸으면 선장님한테 맞을 수도 있어. 선장님, 저 이거 하다 이거 빠뜨렸으면은. <laughs> 아, 진짜 힘드네요. 자, 세 번째 광어. 우. 야, 광어 낚시가 이렇게 힘들었나? 아이고, 오늘 쭈꾸미 시즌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많은 배들이 와 있네요. 아, 더워.
아씨. 어? 왔어! 왔어! 어? 아, 나 미치겠네. 아씨, 안 되겠다. 오늘 갈아야지. 아씨. 예. 지금 통화 안 돼. 하면 안 돼. 지금 굉장히 지금 할 때가 아니에요. 미안해요. <laughs> 네, 통화해요. 지금 안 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네. 애들이 흙탕물이라 안 보이나 봐, 잘. 우럭 같기도 하고, 아유, 모르겠다, 이거, 이번에는. <laughs>
막 하는데?
야, 그래도 광어네. 사진은 갑시다. <laughs> 라스트.
이렇게.
라스트. 아. 어?
안녕.
아, 나 쇼크 터질 것 같더라, 씨. 아. <laughs> 아, 진짜. 아, 쇼크 터질 것 같더라고. 아, 씨. 자, 오늘 낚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촬영했네요. 지금 오천항 뽀빠이호 타고, 외연도권 출조 다녀왔는데요. 뭐 오늘 뭐 주말 프레셔, 모든 또 광어다운샷 배들이 외연도에 좀 몰렸더라고요. 물론 예상을 안 한 건 아닌데, 또 오늘 조과는 4마리 받아가 주는 만큼 그래도 뭐 오늘 최선을 다했으니까 뭐 욕심에는 또 오랜만에 촬영도 하는데 많은 마리수로 좋은 영상 좀 담고 싶었지만 뭐 제 실력이 미천하여 뭐 이런 조과로 마무리를 했네요. 자주 영상 못 올려서 죄송했습니다. 이제는 조금 좀 영상도 자주 업데이트 할 생각이고 좀 보다 좋은 영상 그리고 보다 나은 조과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could crumble into pieces, but I got a million reasons why I won't. 'Cause this heavy is a season, and the sun is always right behind the storm. Bringing out the fire, bring on all the lightning. 'Cause I'm looking for a hero, look inside the mirror. I found one. Oh, carry the hurt when it gets too hard. Pick it up, dust it off, and I fall down 11, I get up 12. Don't need nobody else. Yeah.